네, 개념원리 수학 일의 삼백오십칠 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에이원은 일이고요. 에이투는 이인데 에이엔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두 개의 항의 합을 사로 나눈 나머지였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첫 번째 항이 일이고 두 번째 항이 이야. 근데 세 번째 항을 찾으려면 앞에 있는 두 개, 이 두 개를 더하면 삼이잖아. 근데 그거를 사로 나눈 나머지래. 그러면 뭐 나눌 수 없고 그냥 나머지가 삼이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항은 다시 앞에 있는 두 개를 더한 다음에 그거를 사로 나누래매. 그럼 오라는 수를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겠죠. 사라는 수를 더한 다음에 사로 나누어라. 그럼 나머지가 없겠죠. 자, 일, 공 두 개를 더하면 일인데 사로 나누면 일. 다시 얘는 그대로 일. 그 다음은 두 개 더하면 이니까 이. 요거 두 개 더하면 삼인데 삼을 사로 더하면, 아, 사, 사로 나누면 삼. 더하면 오인데 오를 사로 나누면 일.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단 말이야. 그러면 봐봐. 일, 이, 삼, 일, 영, 일, 일, 이, 삼, 일. 뭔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일, 이, 삼. 여기 보면 이렇게 잘랐을 때 일, 이, 삼. 이렇게 가잖아요. 일, 이, 삼, 일, 영, 일. 이 다음에도 일, 영, 일이 나오면 되잖아요. 어, 나왔네. 일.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사인데 사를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없고요. 다시 여기는 일이겠죠. 아, 얘가 일, 이, 삼, 일, 영, 일이 반복되는 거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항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데요. 요거를 더하잖아. 그러면 요거 삼, 육, 칠, 팔. 팔이네, 팔. 덩어리 한 개에서 합이 팔로 나와요. 그러면은 백육십육까지 도달을 하려면 팔인 애가 일단 스무 개의 덩어리가 있을 때 백육십이 딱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섯 개씩 스무 개의 덩어리가 있어야 되니까 일단 백이십 번까지는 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나는 백육십까지밖에 안 더했단 말이야. 백육십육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육이 나오려면 요거 세 개 더하면 되지 않나요? 자, 백이십 번까지 항이 갔으니까 백이십, 백이십일, 백이십이, 백이십삼 번까지 딱 더했을 때 백육십육까지 도달을 하겠습니다. 따라서 몇 번까지 더해야 되냐? 백이십삼 번까지 더해야 되겠습니다.